유하. 자, 여러분들, 예, 간단한 컨텐츠 하나 가져왔고요. 평소에 이제 제가 항상 막 도파민 터지는 일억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요거 저거 잔잔한 거고, 자칭 아이작 대통령님이 했던 컨텐츠예요. 이게 일단은 미션이 뭐였었냐면은 다이스가 무한인데 다이스를 쓸 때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스탯이 깎여요. 자, 그러면 바로 그냥 뭐 긴 말 필요합니까? 본판 갑니다. 예. 이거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영상에 댓글 남겼거든요. 스탯 저 정도로 깎이면은 막말로 나도 못 깬다고. 그래서 어떻게 깰 거냐면은 그냥 액티브를 안 쓸 거예요. 너무 노잼인가요 그냥? 아니 그거 페널티가 너무 커. 고인물 기준으로는 그냥 액티브를 안 쓰는 게 가장 클리어 확률이 높아. 뭐야? 이거 왜 스탯 왜 깎여? 아, 블랙하트 깨지는 게 네크로노미콘 판정이야? 일 코인은 실패하겠습니다. 예. 이대로 그냥 이 코인 가겠습니다. 아. 그냥 클리어각 잡히면 바로 클리어할게요. 아벨. 굴리는 게 페널티가 더 커. 부두 인형 블루맵 두 개가 되고 저주방 구도가 빨간 상자 위주로 바뀝니다. 어, 구피세 노리자고요. 알약 안 쓰고. 만약에 알약에도 액티브 발동시키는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쓰자 안전하게. 아이고, 오, 어떻게 피했지? Good. 제발 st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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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t. 아, 사거리네. 오케이. 얘 눈물 크기 네 개. 그렇지. 자, 원구피. 어우, 다이스 많이 없네. 두 번째 저주방 세 개. 탈포. 나이스 투구피. 어, 이거 fast 구피 가나? 어, 안 써, 안 써, 안 써. 오, 가시 제거다. 자, 모든 가시가 제거되는데 이러면 저주방을 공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 어, 이거 에이플 버려야겠는데? 이거 어차피 블랙카드도 못 주우니까. 어, 약간 이거 평생 장신구 생각 나쁘지 않아요. 자, 방어 아이템 렉에다가 어차피 액티브 안 쓰잖아. 렉 먹겠습니다. 야, 이거 패시브 먹는 것도 생각 잘해야겠다. 예를 들어 패시브가 연속 액티브 발동 이런 거 걸릴 수 있으니까 항상 먹기 전에 생각을 한 번 더 하자고. 와, 렉! 가변성이 생깁니다. 주스 데미지 사거리. 악마방은 갔다 왔고 열쇠 세 개. 방금만 갑시다. 오, 리셋! 아, 이런 것도 안 보여드릴 수가 없긴 할 텐데. 자, 이거 좀 많이, 네, 쩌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액티브기 때문에 깎이겠죠? 네. 아, 근데 이거 실패하면 안 되잖아. 이거 실패하면 다이스 날라가. 근데 방송인이라면 안 하겠습니다. 예. 자, 구피가 날 기다려. 구피가 날 기다려. 구피가 날 기다려.
자, 저주방 가시 고점! 아, 하나씩 하나씩. 아, 이거 텔포? 에이, 펜타 하나만. 어, 공격력 일, 열릴 확률. 뿔, 아, 뿔도 사자. 어, 이거 직사 있으니까 어, 작불 사고. 에헤, 그치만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오, 야, 가시저거 너무 좋다. 뽕 제대로 뽑는데? 고점! 알약 안 쓰죠? 예, 선샤인이 액티브 판정이니까. 아하, 일단 이번 스테이지 구피는 물 건너갔고. 자, 그리고 자잘한 팁인데 상점이랑 황방이랑 같이 있을 때는 무조건 상점부터 가세요. 왜냐? 구볼트는 쿨타임이다 차죠. 이러면 황방 굴리고 배터리 먹고 다시 굴리는, 무조건 상점이에요. 물론 지금은 예외지만 도박하지 않겠습니다. 짭 쿼드샷이라 불리죠. 침입자. 자, 지금 제가 이미 텔레포트로 갔다 왔거든요. 안 열리면은 악마방 보상은 먹었지만 가지 않은 판정이 들어갑니다. 문이 없어야 운이 좋은 상황입니다. 열리지 마라! 요시. 그러면 다음 스테이지 악마 보정이 이분의 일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진짜 이러면 결국 차적쇼 아니야? 다이스를 사용하면 페널티가 생기는 미션. 이거 어떻게 깨야 되나요? 다이스를 안 쓰면 됩니다. <laughs> 그거 아니야 이거. 페이커님한테 이제 롤 어떻게 해야 되냐고. 씨에스 잘 먹으면 돼요. 어, 안 죽어요. 네. 어, 카드만 살짝 사볼까? 어, 어차피 돈 아이템 못 쓰니까. 데빌. 데빌 안돼! 데빌! 데빌은 벨리알 쓰는 판정이랑 완전 똑같은 취급을 가집니다. 어. 자, 악마 확률 보시다시피 전 스테이지에 악마방을 열지 않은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칠십이 퍼센트. 자, 이거 구피 가야죠. 구두인형 빠캐리 가자. 네 개! 고점! 하! 아, 근데 똑같은 달래가 못 참지. 프렐스. 방금도 만약에 왼쪽 몬스터가 랜덤으로 터지거든요? 터졌으면 저 맞은 거예요. 아이작이 이런 게임입니다. 없으니까. 오! 방클리엇이 파리 하나. 구피 머리. 잠깐만, 이거 설마 머리 쓴 판정 아니겠지? 구피 이거 서브나트? 설마? 설마. 아, 설마. 아니, 이거 두 마리 나오잖아. 머리는 한 마리에서 네 마리야. 아, 설마. 아, 설마. 아니야, 설마. 오! 그치. 머리는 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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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악마방 들어가겠습니다. 구피! 에이, 헝그리 소울? 좋은데 살짝 비싸네. 그리고 최대 연사. 어우씨. 저 파이프는 완전 타겟팅이 아닙니다. 내가 살짝 움직일 만한 자리로 던져요. 그래서 오우씨, 땅 보고 피해야 돼요. 자, 상점부터 항상 말하죠. 오, 상... 베스트 프렌드! 지금 보조딜러 뭐 있죠? 아벨도 있긴 한데 요 짭쿼드, 요거 요거 거미 네발, 요것도 보조딜러 판정입니다. 요시. 어, 엑스라지! 아, 요거는 스테이지가 합쳐져 있습니다. 이러면 단점이 뭐냐, 저주방 두 개가 통으로 날라갔어요. 상점도 하나 날라가고. 네 개.
우와! 와! 오케이, 구피 완성. 자, 이제 오십 퍼센트 확률로 파리가 나옵니다. 으, 신의 살점. 요것도 제가 항상 안 먹는데 왜 안 먹냐면 이제 십 퍼센트 확률로 몬스터가 작아집니다. 슈퍼마리오처럼 이제 밟아죽일 수가 있는데, 작아지면 일단 첫 번째 시야 식별 구분이 안 되고, 두 번째 어? 작아졌네? 밟아야지 하고 밟았는데 변종 중에 터지는 변종이나 눈물 쏘는 변종이 있어요. 그거에 맞는 거예요. 여기. 자, 그리고 머독님은 항상 체스트를 가니 저도 체스트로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핀 있어요. 애기 핀 이거. 예, 이 구조, 이거는 구조 외워야 됩니다. 이게 구조가 돌아다니는 애 네 마리만 있으니까 뭐야? 쉬운 구조잖아? 하고 여기로 들어가는 순간 공중이 없는 상태에서 핀이 나온다? 야, 무조건 맞아요. 위랑 아래로 나오면은 피할 곳이 없으니까, 공중도 없으면. 공중이 또 그리고 항상 구해지는 게 아니니까 순정에선. 이거는 사주나 쓰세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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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 것 같군. 사실 이 구조는 소-, 그 그냥 까놓고 말하면은 약간 엠 구조긴 합니다. 양심 저 팔아먹은 구조라 이거는. 옌병 오른쪽으로! 아! 예, 양심이 없어요, 이 구조가. 이건 실전에서는 들어오자마자 <laughs> continue 쓰셔야 됩니다. 이 구조는. 방금 구조는 솔직히 continue 하면은 안 맞는 구조긴 하니까 비공식 지금까지 노박으로 쳐주세요. Wow wow. Empty Vessel부터 먹는 게 이득이지. 이게 또 블랙하트 두 개 주고. 야, 설마 이거 Empty Vessel barrier check 터지는 판정 아니겠지? 이게 사십, 게임 시간 사십 초마다 십 초간 무적인데 설마 십 초 무적 배리어 체크 발동은 아니겠지? 어우. 어, 어, 아까 일 호기 때 제가 말씀드렸죠? 스타버치가 리버스 시절에는 머독님도 안 드실 정도로 노잼이 됐다고. 그 스타버치 기믹이 이 시간여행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여행 카드가 리버스 시절 스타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먹어도 안 먹어도 어차피 깨는데 지장 없으니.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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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조용학 셋. 아! 맞을 것 같더라. 네, 훨씬 안 잡고. 엠베 스탯 까이나요? 근데 오히려 좋아. 왜냐? 요게 지금 고정 스탯으로 깎이잖아. 그러면 두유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두유 막말로 데미지 영 점 오로도 돌 수 있잖아. 어차피 연사 이십삼에서 영 점 삼 깎이는 거? 안 아파. 어. 자, 그럼 참고로 데미지는 최소값이 영 점 오입니다. 아이고. 자, 데미지 안 내려가죠? 영 점 삼? 안 와. 어, 두유 사기네. 자, 여러분, 시간여행. 요게 너프전 스타버치입니다. 일 호 락. 이거 솔직히 아이작 처음 하는 사람 데리고 와도 깰 수 있게만 깰 수 있죠? 안돼! 와, 레이저 억까. 어? 아이! 하지만 피했죠?
체스트에서 안 쓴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시체보다 얘가 더 어려워요. 두 번째, 카드 아꼈다가 더 좋은 카드가 나오면 손해를 보니까. 오! 녹색 장, 장판 깔려. 두유 관통이라 엄청 많이 깔려. 자, 그리고 아 맞다, 이거 무한다이스 미션이죠? 예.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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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즉사방지. 어, 한 대 맞고 안 죽어 두 대 컷. 뿌! 폭발 면역. 오! 무적 클리어 가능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무적 클리어가 되냐? 맞으면 체력이 반칸 차요. 어, 헌영님 연속 피격 당하면 어떡하나요? 지금 뭐가 있죠 여러분? 우리에겐 폴라로이드가 있습니다. 자, 맞았다고 치고 오 초 무적 동안 폭탄 하나 까서 다시 피 채우면 됩니다. 어어! 안 맞았네? 어! 역탄! 가까이서 때릴수록 데미지 세 배까지 올라갑니다. 일단 all stat, 역탄, 데몬. 어, 종양이다. 아, 화면 겁나 가리겠네 이제. 와씨, 요것도 장판 데미지예요. 오케이 보스. 그냥 이거 몸 박아도 되겠다. 어. 야! 머독님, 머독님 보고 있나? 다이스 미션은 액티브를 안 쓰는 게 가장 클리어 확률이 높습니다. 예, 이거 뭐 차적슈랑 다를 게 없네요.